앞으로 그냥 조용히 시킬 땐 이거 달고 있으면 되겠네. 자기 좀 봐달래. 왜? 뭐야, 왜 갑자기 안 짖어, 근데? 뭐야, 왜 안 짖어? 아, 꺼졌냐, 이거? 이거 왜 이래, 이거? 응? 뭐가 이거 왜 이래? 빼로 안 돼, 그거 조심해야 돼, 빼로! 뭐야? 그가 말을 잃었습니다. 앞으로 그냥 조용히 시킬 땐 이거 달고 있으면 되겠네. 복이 말 안 할 거야? 응? 묵언 수행하실 거예요? 급비상황이야? 응? 죽었어. 죽었어. 복이가 말을 없어. 저거 달아서 불편한가?
Suspicious activity, call nine one one for immediate response. Expect delays, search of personal property, and restricted access.
뜨거워. 응? 왜? 뭐 말했니 너? 아무 말도 안 했네.
우리 복이 잘 있네? 응? 너 여기 안 아프냐? 여기 까졌어 너. 응? 복이 조용하네? 이쁘나? 옹. 응? <laughs> 엄마! 이거 봐봐, 이거 봐봐! 너한테 너 싸움 잘해, 나 싸움 잘해라고 했어.
짜증났어? 복이? 누구랑 싸우고 싶어? 한바탕?
아주 쌈딱이야.
쌈딱이야?
아. 누구한테 그런 거지? 왜 자꾸 맨날 너 싸움 잘해, 나 싸움 잘해밖에 안 해. <gasps> 복이 짜증나? 내가 저거 욕할 줄 알았어.
열받네 메롱 약오르지. 열받네 메롱 약오르지.
야, 그러지? 내가 이러니까 이런 건가?
그니까 뭐. 빡쳤는데 근데?
왜 저래? 뭐야?
왜? 누가 그랬어? 복이 자기 좀 봐달래.
왜?
엄마가 얘만 빼고 맛있는 거 먹으려고 하는 것 같으니까 그렇지.
뭐가? 아니야.
응, 동생 해주지 마. 동생 불편해. 우리 빼로.
동생 빼줘, 그거? 동생 저거 빼줄까, 뽀 빼로야?
저거 빼줘. 어, 저거 빼줘. 아이고, 저거 빼줘. 빼. 다시 빼. 이거 하지 마. 하지 마. 빼, 포기.
잘했어, 누나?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응, 잘했어요. 하이파이브.
Sweet.